성령 하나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란신신시 홀라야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너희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불화살이 하루에도 수없이 너희를 유혹할 것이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이 땅에 썩을 거에 마음을 뺏기지 말라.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거에 마음을 뺏기지 말라. 진리이신 주님을 꼭 붙들어라. 목자의 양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하신 일을 성령님이 동일하게 행하십니다. 일어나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의 눌리고 값되고 포로된 것을 자유케 해달라고, 나의 모든 삶을 지금 이 시간 풍성하게 해달라고, 마귀가 와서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영들을 결박시켜서 해방시켜달라고 주님의 영을 초청합니다. 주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에게 마귀가 찾아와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주님, 지금 이 시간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에 가득가득 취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면 눌리고 값되고 포로된 것이 자유케 된다는 말씀이 지금 이 시간 응하기를 원합니다. 더 부어주시옵소서. 마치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나고 세포가 살아나고 뼈들이 붙고 살갗이 붙어지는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지금 소생하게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대언하라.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오라고. 뼈들은 우두둑 우두둑 맞춰 들어갈지어다. 심주는 소생할지어다. 세포는 소생할지어다. 살갗도 소생할지어다. 우두둑 우두둑 연락하며 군대가 될지어다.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살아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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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란신신시 폴라얄라. 내가 너에게 사망 권세에 매인 자를 해방시켜주리라. 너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악한 영으로부터 해방시키기를 원하노라.
매이고 값된 포로된 것을 해방시키기 원하노라. 도적은 죽이고 멸망시켜 너희들에게 왔다. 이제 떠날지어다. 이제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이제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너희를 죽이고 멸망시킬 영들을 이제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주님의 영, 주님의 영, 주님의 영, 주님의 영, 주님의 영, 주님의 영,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주님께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들어온 여러분 안에 있는 어둠의 영에 지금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세요. 주님을 바라보세요. 성령님을 부어달라고, 성령님을 부어달라고 소리치며 떠나지어다. 여러분뿐이 아니라 여러분 가족들이 악한 원수마귀들, 여러분 가족들을 약한 악한 원수마귀도 소리치며 떠나라고 대언합니다. 소리치며 떠나지어다. 란신신시 후월라얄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에서 너희를 뺏어갈 자가 없느니라. 너희들을 약간의 악한 원수가 녹아나가기 시작하리라. 이제 소리치며 떠나리라. 녹아나가기 시작하리라. 이제 소리치며 떠나리라. 이제 소리치며 떠나리라. 이제 소리치며 떠나리라. 이제 소리치며 떠나리라. 생기가 들어간다. 생기가 들어간다. 생기가 들어간다. 생기가 들어가. 뼈들은 우두두구두두 우두두구두두 맞춰 들어갈지어다. 맞춰 들어갈지어다. 맞춰 들어갈지어다. 맞춰 들어갈지어다. 뼈들이 맞춰 들어가. 뼈들이 맞춰 들어가. 소생하라. 소생하라. 주님의 얼굴을 구하세요. 성령님이 계속 임하십니다. 생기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에 생기가 들어갑니다. 여러분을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 영들이 일곱 길로 떠나기 시작합니다. 생기가 들어올 때, 생기가 들어올 때, 생기가 들어온다. 생기가 들어와. 이 여러분을 죽이고 생각 두렵게 하고 낙심케 하고 좌절케 하고 불안케 한 영들 지금 떠나! 떠나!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란신신시 후올라얄라. 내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 영들을 내가 너희로부터 해방시켜주기를 원하노라. 그 영으로부터 해방시키기를 원하노라. 이제 악한 원수는 드러난다. 이제 악한 원수는 드러난다. 이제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다 드러나, 다 드러나, 다 몸에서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란신신시 폴라야라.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뼈들이 우두둑, 뼈들이 우두둑, 우두둑 맞춰 들어가, 맞춰 들어가. 심주는 소생할지어다. 세포는 소생할지어다. 소생할지어다. 소생할지어다.
예수님 목마릅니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채워주소서.
은혜 베푼 주님을, 은혜 베푼 주님을 찬양할 때 얼굴 허락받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자기 이름을 넣고 부르시기 바랍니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알아.
내가 너를 잘 알아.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
내가 네게 축복 주기를 원하노라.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네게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
축복하리.
축복하리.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네게 축복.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네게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
내게 네게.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